태국 방콕에 살고 있는 우리는 지금 은퇴 후 미래에 정착할 곳을 찾아다니는 중이다.
써도 되나?
지난밤 우리는 날것의 자연 속에서 처음 만난 고양이 강아지들과 한 침대에서 잠들었고 그 강아지가 배웅까지 해주는 감동적인 경험을 했다.
완전 사랑스러운 얼룩이랑은 진짜 사진 찍어야 돼.
<laughs> 찍혔어. 같이.
이야.
나 진짜.
웬일이야, 얘.
눈물 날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진짜. 아, 안녕. 아, 진짜 너무 감동이야, 진짜.
재밌었다.
아, 재미보다는 감동이었어, 진짜.
응.
와.
진짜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거야. 벌써 보고 싶네, 강아지. 아니야, 도도 마누리. 우리 도도가 보고 싶다. 도도 보러 가야지. <laughs>
치앙다오를 떠나기 전 좋은 곳을 많이 소개해준 한 식당 사장님께 인사를 하러 들렀다.
네, 안녕하세요. 아, 동굴 여행을 너무 잘했어요. 예. 예, 너무 좋았어요. 예, 예. <laughs>
치앙다오에서 겨우 4박 5일을 지냈을 뿐이지만 우린 다음 일정을 향해 가는 길에도 그 여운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우리는 지금 치앙마이 북쪽의 치앙다오에서 치앙마이 동쪽 근교인 맥간뻥으로 가고 있다.
Organic Farm Sansai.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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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니요. 누구세요? 누구시지? 여기 괜찮을 것 같아.
오, 괜찮다.
지나가다 우연히 들리게 된 식당인데 입구부터 일단 분위기가 아주
오.
또 얻어 걸렸네.
좋다.
얻어 걸렸다, 진짜.
자기야, 이거 수박물이야. 좀 마실까?
이런 거 좋다.
보는 순간 목이 확 마르네. 나부터 줄 줄 알았더니.
놀이터인 것 같은.
며칠간 아주 시골에 있다 나와서 그런지 커다란 식당이 놀이동산처럼
우와.
이게 어디로 온 거야?
느껴졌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우와, 나 어디로 데리고 온 거야?
<laughs> 얻어 걸렸다, 얻어 걸렸어.
이제 괜찮을 것 같아.
<laughs> 135밧 음료가, 스무디가.
좀 비싼 편이긴 하네. 샐러드.
이 삼형제가 하는 건가 봐.
내 예상과는 달리 삼형제는 아니었고 이 지역에서 같이 자란 중학교 동창생 셋이 함께 설립한 곳이라고 한다.
이런 곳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식당 밖에서는 1년 내내 푸른 유기농 농장을 체험할 수 있다.
어?
뚜렷한 사계절의 장점도 분명 있겠지만 적어도 나에겐 사계절 일정한 온도가 주는 안정감이 있다.
메뉴판을 볼 땐 좀 비싸다고 생각했지만 음식의 양과 퀄리티는 그 가격을 한참을 초월해 대만족이었다.
너무 맛있어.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진짜 맛있다. 뭘 괜찮지?
알고 보니 전국에 분점이 많이 있었고 심지어 방콕의 우리 집 근처에도 있다는 걸 알게 됐다.
아니 이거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을 일이야?
그리고 우리는 방콕에 돌아오자마자 이 식당의 단골이 되었다.
이러하다. 화가 놓은 거야.
어디서 이렇게 데리고 온 거지?
어이? 거기 또 막 데리고 왔는데, 애들을?
응. 뭐야?
그렇게 뜻밖의 멋진 식사를 하고 30분 정도 달려 다시 또 다른 굽이진 산길을 오르고 있다.
뭐 주고 이러는 거야?
10km로 가라, 10km. 어떻게 이런 데다가 숙소를 만들 생각을 했지, 진짜.
응. 제가 나갈 땐 차를 견인해 달라고 해야겠어.
2.5km. 어. 그게 무슨 뜻이야?
우리 택시 타고 나가고
아,
대충 운전하기가 귀찮다는 말이다.
좀 견인 좀 해줬으면 좋겠어.
현재 나는 국제면허증 만료로 이어서만
콜택시.
응.
운전이 가능하다.
콜택시 부르면 온대. 치앙마이까지.
치앙마이? 제발, 잠깐만. <laughs> 이제 진짜 다 왔다.
저 잘 봐야 돼.
2분 남았어, 2분. 자기야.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예쁘다. 이리 와, 까부. 강아지가 있어서 마음에 들어.
<laughs>
왜 으르렁거려?
우와, 콧소리 봐봐.
우와, 너무 좋다.
아, 이 사람이 짐 도와주겠다고 할 때.
아, 그럴걸. 꺼낼 걸 그랬네.
<laughs>
<laughs> 힘을 좀 버리지 않을까?
주차장에서 우리 숙소까지 한참을 가야 하는지도 모르고 짐은 우리가 알아서 옮기겠다는 실언을 해버려 나중에
모르겠어. 고마카.
아, 커픈카.
고생을 좀 했다.
자.
와.
어제 숙소의 강아지, 고양이들이 자꾸 눈에 밟혀
와, 물 봐.
저 밑으로 햇살 먹어야 될 것 같아.
여차하면 돌아갈까 생각도 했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 여기가 천국인가 싶다.
냄새 너무 좋아. 고마카. 이 사장님, welcome drink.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Get out.
<laughs>
나가서 놀자.
알았어, 10분만.
10분만 뭐해?
나 지금 이러고 있고 싶어. 10분만. 5분을 줄게요, 5분만.
왕복 40분이라. 아, 가깝지 않네. 내까지 와서 또 거기 안 가볼 순 없지.
응.
그치, 거기 가려고 여기 온 건데. 아, 이거 꼬불꼬불 길이 상당히 스트레스야.
사실 목적지가 따로 있다.
아, 빨리 나오기 잘했다. 나오니까 또 잠 깨네.
숙소에서 목적지까지 또 산길을 한참 올라가야 한다.
그래?
오.
렌트 첫날부터 상태가 많이 안 좋았던 차가 경사가 높아질수록 영 힘이 붙지 않는다.
아예 못 올라가는데.
그렇지. 알빼 힘줘. 오.
엑셀을 여러 번 나눠 밟아도 더 이상 속도가 붙지 않더니 언덕에서 차가 서버렸다.
어, 어, 아,
오. 오!
우리는 결국 이 근처에 차를 주차해놓고 택시를 불러 올라가기로 했다.
오!
아.
왕복 80바트의 개성 있는 드라이버의 가이드는 덤이다.
자기야, 여기 몰랐으면 어쩔 뻔했어.
그러니까 나 엄청나게 갈등을 했었어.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느껴졌었어.
나의 운명은 어떻게 되나?
치앙마이에서 50km 근교 해발 1300m 산속에 위치한 맥깜뻥 빌리지는 100여 년 전에 만들어진 130가구 정도가 있는 아주 작은 마을이다.
애니메이션 같아. 요런 게 진짜 보면 짱이겠네.
와, 사람 많네.
2000년대 초반부터는 구옥을 개조한 홈스테이 관광으로 유명했는데 코로나 시기에 많이 문을 닫은 듯했다. 지금은 커피를 재배하기 시작해서 카페나 간단한 식당, 작은 기념품점들 정도가 드문드문 있다.
It's better to be still, little one. The thrill is over and done.
400.
Since you landed, how
나 비싼 소세지.
콜라이카?
entangled you've become.
중로이?
You didn't see my trap, little one, but that's just part of the fun.
<laughs>
In our romance, the dance has just begun.
사실 조용한 산속 조용한 마을을 기대하고 갔는데 너무 북적북적해서 조금은 감흥이 덜했다.
아, 근데 여기 다시 오고 싶진 않아.
인생에 한 번은 그렇게.
어. 아, 근데 사람 너무 많고 차 많고 이러니까. 봐봐.
어쩌면 우리 마음이 아직 치앙다오에 머물러 있어서 그런지도 모르겠다.
Hold your tight, close your eyes, and surprise, you will be mine.
거기 가지 말고 그냥 여기 놀 걸 그랬나? 여기 너무 좋은데.
그래도 가봐야지. 가봤으니까 뭐가 있는지 아는 거지.
나 보지 않고 뭐해?
여기가 더 비싼 방이야?
차가워?
우와, 장난 아니야.
모기? 들어가자. 아!
산모기야, 산모기.
어.
엄청난 애들이야.
이제 운전할 일 없겠지? 아우, 술이나 마셔야지. 유후. 자기 우리 라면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또 이거 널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침에 내가 바짝 말리긴 했어.
바짝 안 말랐어.
오케이.
<laughs>
의자에 넣어놔, 자기야.
이어서는 하루 일정이 끝나면 파일 백업과 다음 일정을 준비하는데 또 한참이 걸린다.
그게 좋아? 알겠다.
또 이렇게 앉아서 좋네. 역시 여기
어! 우와! 아, 이거 너무 재밌다.
너무 웃기지?
응. 아, 나 자기야, 가야 될 것 같아, 다시. 아, 나 진짜로.
사실 우리는 치앙다오에서 오늘 하루를 더 할애하지 않은 것을 아쉬워했지만 모든 순간이 그렇다. 미련 혹은 후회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기 마련이다.
아쉽다, 그치?
찍어 먹을까?
여기 식당도 마트도 근처에 없기 때문에 낮에 포장해온 샐러드와 사발면으로 때운다.
맵다. 아유, 호주 왜 이렇게 매워? 어젯밤에 꼭 콩물 같다.
아침에 듣는 계곡 물소리는 더 청량했고 나무의 질감, 크기, 냄새 모든 게 새롭게 느껴졌다. 우리는 오늘 이 숙소의 유일한 손님이라 이 계곡을 단독으로 쓸 수 있다고 했지만 물이 얼음장처럼 차가워 발도 담그기 힘들었다.
아니 이게 뭔지 알지? 이거 밥 나올 타이밍인데 뭔가.
특이하게도 조식을 먹기 위해 숙소 내 식당을 가려면 계곡을 거슬러 산길을 따라 5분쯤 올라가야 했다.
그러니까 어! 여기로 가래.
와, 여기 올라오니까 또 다른 느낌이네.
사디카. 우와.
와, 여기 식당 좋다.
아, 여기 온 거 약간 살짝 후회했는데 마지막에 마무리가 중요해. 마무리가.
좋네. 나 새벽에 약간 6층에서 발자국 소리 계속 들리는 거야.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 진짜 들었다니까. 무기, 끼, 자꾸.
네, 직원인가 보지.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와, 그러니까. 이게 퀄리티를 따라서 정성이 진짜. 음식 사진 찍는 거 처음 봐.
사실 이제 가야 되니까 빨리 해치우자는 생각으로 왔는데 완전 감동했어.
나이프가 없는 게 좀 아쉽다.
태클 걸지 마.
알겠다. 치앙마이 공항까지 <laughs> 얼마나 걸리나 한번.
59분.
59분? 그러니까 우리 가는 길에 뭐 들러가지고 놀다가 되겠네.
빨리 일찍 출발하는 게 좋아. 그래.
응. 가는 길에 뭐 있나 한번 찾아보자.
그래.
할머니들도 오토바이 타고 잘 올라오네.
짐도 왼손에 딱 들고 그냥 편안하니 그냥.
<laughs> 짐도 들고. 아, 진짜 자괴감 느껴지네.
이거요. 예.
아, 이 동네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이 동네에 살려면 살 수 있을까?
내가 찾는 그곳은 어디에도 없고 어디에나 있다. 우리는 오늘 오후 1시까지 렌트카를 반납해야 하기 때문에 서둘러 치앙마이로 간다.
지금 내가 이게 제일 예민한 문제야. Right now. 안전, safe. You know?
내가 지금 얼마나 안전운전 하고 있냐. 내 인생을 좀 막 살 때도 있었지만 요즘은 안전한 인생이 최고거든.
너가 나보다 더 심해진 것 같아.
왜냐면 애들이 있으니까. 내가 죽으면 누가 밥줘?
애들 밥은 내가 잘 챙길 테니까 걱정 말고 쉬어.
치앙마이라고 돼 있네.
이 사람 제껴야겠다.
이상하지?
이런 사람은 그냥 빨리 피해가야 돼.
어.
밥 먹으러 왔어.
사디카. 감사합니다.
메뉴판 이거야.
우와.
<laughs> 팟타이가 있구나. 카오소이 하나랑 고기 하나 하자.
카오소이랑, 이거 생각보다 우리가 지금 시간이 많지가 않네.
그러니까 바로 가야 돼.
공항까지.
공항? 20분 걸려, 20분.
가깝네. 빠른 길로 가자. 기름도 넣어야 되고. 조금 늦었다고 뭐라고 했어. 어? 이 아줌마, 저 아줌마네? 저 아줌마 똑같이 생겼는데? 자화상이네.
그저 카오소이를 검색해서 랜덤으로 찾아온 집인데 분위기가 아주 독특하다.
단무지처럼 생겼다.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하실 생각이 있었을까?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네.
카오소이는 코코넛 밀크를 넣은 태국식 커리에 여러가지 고명과 에그 누들을 넣어 만든 북부 지역 음식이다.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야, 이거 좀 넣어줄까?
어, 넣어줘. 잘 세팅해줘봐.
For my shop, I recommend my. You have to finish the fresh noodle before, and at the end you have the sauce, the soup left.
어, 응.
Then you crack this one and eat.
아, 오케이.
어, 오케이.
At the end is much better.
Much better.
어, 오케이.
오케이.
On my
어, thank you so much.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고마카. 아, 그렇구나.
그렇게 먹어보자. 어.
저걸 crack, crack 해서. 혹시 카오소이는 면이 칼국수 면이.
근데 방콕에서는 이렇게 쫄깃한 면 찾기 쉽지 않아.
아, 국물 맛있다. 원래 카오소이 국물 내가 잘 안 떠먹는데.
안녕. 나 아무도 손 안 흔들.
<laughs>
야박하네, 진짜.
난 누가 흔들어가지고 자기가 흔든 줄 알았더니 안 보였겠지.
그래, 경치가 좋은가 보지 뭐. 그럼 이거랑 팟타이랑 시킨 거야?
어.
이거 조금 넣어도 돼?
Of course.
응, 더 큰해졌어.
이건 자동차는 그래도 성공했네.
응. 큰 사고 없이. 그렇게 사고를 목격을 많이 했는데 우리에겐 큰 사고가 나지 않았다.
와.
우와.
장난 아니다.
응?
그렇게 카오소이 장인의 맛집에서 마지막 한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무사히 차량을 반납했다.
와, 너무 맛있어. 완벽해.
내 코가 이렇게.
우리는 하룻밤 치앙마이에 머물고 다음날 방콕으로 돌아간다.
어, 저기 있네, 바로.
도시에 도착하자마자 열흘치 밀린 빨래를 하러 간다.
바로 맞은편에.
이야.
대문 앞을 흐르던 계곡의 청량감도 좋았지만 길 하나만 건너면 모든 편의시설이 맞닿아 있는 도시도 나는 아직까지는 좋다. 그리고 피톤치드 향도 좋았지만 빨래방 세제 냄새도 좋다.
옷 벗는데 쉰내가 깜짝 놀랐어.
응, 내 말이. 응.
But don't touch my pizza. 몇 분짜리였지?
26분. 그러니까 4시 16분에 가면 되지. 맞지?
Feels right, it could be wrong.
자기야.
The time flies, singing that lonesome
아, 그런 애들 되게 좋아해, 진짜. 자기 인스타에 보면 그런 애들밖에 안 뜨던데.
난 얘만 봐.
song out on the road,
그리고 시간 때우는 데는 고양이 영상만한 게 없다.
저도.
out in the rain. God only knows what sorrow means.
오. 어. 애들 말랐다, 이제.
사실 우린 치앙마이엔 이틀밖에 머물지 않았지만 치앙마이 외곽을 다녀오니 왜 치앙마이가 은퇴인의 성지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다. 동서남북 어디로든 한 시간만 달려도 사방으로 펼쳐진 대자연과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편리와 인프라가 잘 갖춰진 이방인과 현지인이 이질감 없이 잘 버무려진 곳. 우리는 앞으로도 시간이 날 때마다 종종 염탐하러 올 계획이다.
The angel of St. George, he wanted to take a picture. The exhibition wasn't no, it was much more
막 햄스트링이 막 올라와. 이렇게 우리 와이프가 고생시키면서
I never wanted
고생? 와, 운전도 내가 다 하고, 촬영도 내가 다 하고, 밤에 파일 정리도 내가 다 해놓고 자는데, 고생을
이 감독이 더 고생하니까 <laughs>
We saw the city from the water at the
시켰다고? 나 진짜 억울해서 못 살겠다.
억울해서 못 살겠.
dying of the day.
아, 세상 사람.
When you learned you were a daughter and you didn't have to pay.
이번 주 억울하겠다.
I never wanted it to end. I never wanted it to end. I see the light return to your eyes in the city that rides upon the water.